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오월 오일 목요일입니다. 아, 한국은 오월 오일을 어린이날이다 라고 하지요. 어, 오래전 이야기지만 저도 어렸을 때 한국에서 어린이날을 보냈던 그러한 아, 기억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어린이에게 이렇게 포커스가 맞춰져 있었던 것, 아, 그리고 어린이라는 것이 아, 그날만큼은 아, 너무나도 어, 중요하고 또 귀하게 여겨졌던 어, 그러한 날. 아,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하나님의 자녀됨을 기억하시고요. 아, 늘 아, 우리 주님께서는 그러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우리가 너무나도 소중하고 특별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임을 여러 모습으로 보여주고 계심을 기억하시며 아, 오늘도 그러한 아, 확신, 담대함, 아, 그러한 영적인 자신감을 가지고 우리에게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주님 앞에 또 말씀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오늘 본문 말씀 우리 먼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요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의 앞부분은요, 사도 바울이 아, 그렇게 사랑하는 그 고린도 교회 그 성도들에게 아, 그가 아, 복음을 전했던 그 어, 처음의 모습을 이렇게 상기시켜 주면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어, 오늘 일 절 말씀을 좀 이해하기 쉽게 다시 한번 재해석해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오늘 본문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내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증거를 어, 전했을 때 나는 다른 사람들처럼 세상의 지혜 아니면 여러분들을 그저 감정적으로 감동시키기 위한 그러한 화려한 단어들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그 비밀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아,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이 표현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여러분, 우리가 고린도전서 일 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사람의 어떠함을 가지고 교회 안에서조차도 누구의 파, 누구의 파가 나누어져 있었던 것을 우리는 함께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 당시에는요, 정말 화려한 뭐 언변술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말재주를 가지고 사람들을 설득하고 현혹시키고 그리고 자기의 제자, 자기의 사람들을 만들었던 사람들이 너무나 많았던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누가 얼마나 더 변론을 잘하나, 누가 얼마나 더 사람들의 흥미를 끌며 이야기를 하나, 누가 얼마나 더 많은 단어를 구사하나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기, 그 사람의 인지도, 그 사람의 힘, 그 사람의 위치가 예, 달라졌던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담대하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시죠? 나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그러한 비밀을, 증거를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세상적인 사람들처럼 전하지 않았습니다. 계속되어지는 이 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내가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 또 그렇게 해야만 했던 이유는 내가 전하저, 전하고자 했던 것은 세상의 그러한 어떠한 지혜, 세상의 그러한 어떠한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결심하고 결단하고 내 삶을 다 바쳐 내 삶을 드려도 아깝지 아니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바로 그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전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도 가끔 하는 이야기지만 다른 사람들이 다 가는 그 길을 가지 않는 것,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당연하게 여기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아니하는 것, 모든 사람들이 옳다라고 말할 때 옳지 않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 여러분, 그것은 결코 쉽지 않죠. 하지만 사도 바울은 자신의 그 어떠한 것보다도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소명이요. 그 소명은 다른 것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세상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전하고 선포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계속되어지는 삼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왜요? 아마 사도 바울은 두려웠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반대되는 길을 간다라는 것. 다른 사람들이 다 옳다라고 말하는 것이 거짓이라고 선포하는 것. 모든 사람들이 reject한, 거부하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그들에게 선포하는 것. 그리고 그것을 통해 그가 경험하고 그가 받아들여야 하는 핍박과 조롱과 목숨의 위협, 위협까지 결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그가 선포를 하고 가르쳐도 세상의 지혜로는 이해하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 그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그런데 계속되어지는 말씀 가운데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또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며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그런데 여기 비밀이 있지요. 복음을 전하는 자도 복음을 받는 자도 성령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음이 전할, 복음을 전해야 하고, 또 성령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이 없으면 그 복음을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여러분 복음의 비밀이고 십자가의 비밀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세상의 인정, 또 세상 속의 인기, 아니면 세상의 흐름, 세상의 방향을 쫓아가지도 두려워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분명히 그에게 주어진 소명과 사명을 알았고, 그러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그의 힘, 그의 지식이 아닌, 세상의 지혜와 세상의 능력이 아닌 성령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만이 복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이나 그가 이 복음을 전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비밀을 깨달아 알 수 있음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이 비밀을 알아야지 우리가 세상을 흉내내지 않습니다. 복음의 비밀이 세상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 안에 있음을 우리가 분명하게 깨달아 알고 우리가 기억할 때, 여러분, 교회의 사역이요, 우리가 누구에게 전도를 하고 선교를 하고 우리가 이 지역에서 봉사를 할 때 우리는 세상의 방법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세상의 지식 지혜를 흉내내지 아니하며 성령님의 지혜를 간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 역사할 수 있기를, 역사하기를 기도하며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헌신과 사역과 섬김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 세상은 이 비밀을 모르기에 오늘도 세상 속에서 발견할 수 없는 진리, 구원의 길을 찾아 헤매고 있음을, 그리고 이제는 이 비밀을 알고 있는 우리가 성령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잃어버린 영혼들, 아직도 헤매고 있는 이 세상을 향해 다시 한번 이 복음을 담대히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늘 깨어 우리를 향한 아버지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뜻하심을 우리로 하여금 분별해 알게 하시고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우리로 하여금 분별해 알게 하셔서 다시 한번 복음의 귀한 소명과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담대하게 성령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으로 다시 한번 아버지 하나님 담대히 세상을 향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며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새로운 한 날을 시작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주님 붙잡아 주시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만을 의지하며 우리가 있는 그곳, 우리가 처해져 있는 그 환경 속에서 다시 한번 주님의 도우심을, 주님의 인도하심을, 보호하심을 간구하며 이 한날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